뭐 공작이라고 하지만 사실상 메로피드 요새의 총 책임자 느낌이고, 근거리 전투에 뛰어난 얼음 원소 캐릭터이다. 아, 기본으로 경직 저항력 갖추고 있다 얘는. 그죠? 평타 명중 시에 HP를 소모하여 피해를 강화한다. 기본적으로는 평타 치고 들어가는 캐릭터라는 거지. 근데 HP가 낮을 경우에는 강공격이 강화된대. 그리고 적에게 명중 후 다시 회복한대요. 왔다 갔다 체력 변화를 쓴다는 거네. 평타 치면은 떨어지고 강화 강공은 회복하고. 또 궁은 이제 다단히트인가봐. 여러 차례 얼음원소 피해 범위를 준다. 근데 다단히트라는 게 마냥 좋은 게 아닌 건 아시죠? <laughs> 높은 개수를 주고 싶긴 한데 그걸 한 방에 다 줘버리면 융해가 사기가 돼버리니까 증폭을 그렇게 효과적으로 못 쓰게 하기 위해서 제약 거는 거거든 이거. 근데 대신에 개수를 통한 보상은 있을 것 같아. 기본적으로 신학을 쓰긴 좋을 것 같긴 하다. 근데 평타캐 이게 일반 공격인데 5타. 이 스킬 발동이나 대시 후에 연타가 초기화되지 않는다. 이거 다이루크도 가지고 있는 특성인데 콤보수가 초기화되지 않아서 이득을 보려면은 뒤쪽 콤보로 갈수록 뭔가 좋은 게 있어야 되는 거거든. 그래서 아마 5타까지 가면 갈수록 점점 좋아질 가능성이 높은 평타고. 강공격 위로 이렇게 쳐버리는 거. 약간 띄우는 효과도 있을라나? 얼음 송곳니 돌진. 이 스킬이 돌진한 거고 돌진으로 버프 받은 상태로 평타를 친 것 같죠. 앞으로 짧게 대시하며 더욱 맹렬한 공격을 펼친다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이 스킬은 버프 효과인 것 같아. 경직 저항력이 증가하고 HP가 50%를 초과할 시에는 평타가 강화되어 주는 피해가 증가한다. 그리고 때릴 때마다 일정 HP를 잃는데 0.1초마다 1회. 이 평타를 활용한다는 특성 자체가 좀 1대1 강캐 느낌이 있죠. 아, 여기 체력 다는 것도 좀 보이나요? 그쵸. 5타까지 들어가는데 한 요 정도 까이네? 어쨌든 이렇게 피가 까이면은 체력이 60% 미만일 때 강공격이 이제 강화되는 거예요. 스태미나 소모가 안 된대. 그리고 주는 피해 50% 증가에다가 명중 후에 체력은 30% 회복. 그러니까 기본은 평타가 될 것 같아. 캐릭터 컨셉을 보니까. 기본은 평타인데 체력이 낮은 상황에서 이제 강공격을 한 번씩 꽂아주면은 다시 힐이 들어오면서 원상복구를 한다. 결국 이거네. 여기가 평타 강화 구간이에요. 여기까지가. 공격 시 HP 감소. 요 구간이 강공격 강화 구간이에요. 피해 증가 및 HP 회복. 일단 의도는 알겠죠? 이렇게 설계한 의도 자체는 지금 요 구간이 다 그림자 세트 쓸 수 있게 나온 거예요. 여기에 초점 맞춘 것 같아. 이게 너무 좋거든, 이 그림자 세트가. 여기서 계속 노는 거야. 5초마다 자기 피를 30%씩 채울 수 있는 딜러? 느비예트 같은 경우엔 워낙 얘가 그냥 체력 베이스 캐릭터라 얘는 체력이 기본 3, 4만이 넘어가는 애라서 더 안정적인 느낌이 없진 않았는데, 얘는 전용 무기가 지금 성능이 공개된 캐릭터인데 얘 공퍼 쓰는 것 같거든요. 요 왔다 갔다 하는 데서 놀면은 한 10,000 정도 내외에서 놀게 될 거예요. 만약에 체포 베이스가 아니라면. 회복량은 6천을 해준다는 거지. 2만 기준. 한 방에 죽지만 않는다면은 얘는 거의 터질 일은 크게 없을 것 같긴 합니다. 어? 저게 뭐지? 안 돼. 빨려 들어간다. 나 어디로 가고 있는 거지? 어? 여기는 콘서트장이잖아. 왠지 친숙한 노래가 들려오고 있어. 네, 이번 주 토요일 오후 9시 HoYoFair의 채널 전환 2차 창작 콘서트가 시작됩니다. 이번 콘서트는 기존 호요버스의 공식 콘서트와 달리 전세계 팬 여러분들이 직접 창작해주신 음악으로 진행되는 콘서트인데요. 음악 전문 유튜버, 학생 동아리, 전문 뮤지션 등등 다양한 분야의 참가자분들이 이번 행사에 참가할 예정이랍니다.
모든 음악들은 호요버스의 in-game OST에서 비롯된 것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친숙한 음악들을 들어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번 음악회는 이번 주 토요일 오후 9시 HoYoFair 공식 Youtube 채널 및 Twitch, Tiktok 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혹은 최스르 Twitch 방송에서도 함께 감상하실 수 있으니 많은 참가 부탁드립니다. 근데 얘는 또 평타캐에다가 근접캐란 말이지. 아무리 경직 저항이 있다고 한들 공포 베이스로 가버리면 이거 좀 위험할 수도 있어. 확실한 건 숙련도가 높으면 이거는 안정적이야. 생존기가 있기 때문에. 복잡한 생존기도 아니고 강공 한 대만 때리면 30%가 차. 아니 30%면 포션 하나 먹는 거잖아 그냥. 나선에서 합법적으로 5초마다 포션을 쓸 수 있는 거라니까. 이런 힐템을 하나 먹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아무리 여기서 왔다 갔다 한다 해도 안정적이긴 할 겁니다. 그럼 이만한 리스크를 지는데 과연 이 피해 증가율이 과연 얼마나 높을지도 한번 기대해볼만 하겠죠. 얼마 리스크만 주고 리턴이 없는 캐릭터는 말이 안 되니까. 그렇게 되진 않았겠지. 치 씹는 흑금 늑대. 요게 궁이죠. 이거 마신임무에서 멋있었지. 엄청 빨리 터지는 버전의 멸망의 서리 같은데? 좀 아야카 궁을 압축해놓은 형태 같죠? 물론 저거 한 방에 이 개수가 다 들어가면 개사기일 거야. 그렇진 않을 거라 생각하고. 그럼 진짜 희대의 사기캐가 될 거니까 좀 비슷한 형태라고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융에는 조금 쓰기 어려울 거고. 직전에 느비예트를 내고 다음에 프리난데. 아 근데 그러니까 떠오르는 캐릭터가 하나 있어요 사실. 이렇게 중간에 딱 껴버린 캐릭터가 이제 케이스가 요이미야였거든. 이때 많이 안 뽑았어 사람들. 그 이후로도 많이 뽑아주지 않았어 사람들이. 왜냐면은 복각때는 좀 약간 식거든. 또 처음 출시에 비해서 그 열광하는 정도가 점점 식기 때문에 복각때도 그렇게 많이 안 뽑았어 사람들. 이 사이에 끼어 나오지만 않았어도. 근데 만약에 그렇게 될 수도 있다는 거지. 얘가 바로 직전에 느비예트, 그리고 라이오슬리 다음에 바로 다음 버전이 프리나예요. 물의 신이야. 모두가 기다리고 있어. 얘가 좀 그런 느낌이 될 수도 있어 잘못하면은. 진짜 얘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굉장히 유력할 수 있어요. 약간 요이미야가 겹쳐 보이긴 하는데 아직 성능은 모르니까. 아 실제로 남캐 딜러들 다 좋아요. 한결같이 좋아. 아야토도 좋죠. 타량캅에 잘 쓰이고 있고 다 좋았어 솔직히. 솔직히 말하면은 초회를 느비예트 때 깼을 거란 말 많은 사람들이. 얘한테 초회 깼어. 초회 깼는데 다음에 프리나야. 쉽게 뽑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사실. 캐릭터 자체가 워낙 매력있게 잘 뽑히긴 했어. 채널 최스.